어, 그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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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막이라고.
네, 삼 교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위성영상 자료를 이용을 해서 많은 응용 분야, 활용 분야 또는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자료를 찾아보고 직접 수행해보는 그런 방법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 교시, 이 교시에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좀 더 잘 다룰 수 있도록 매우 기초적인 내용들을 다시 반복적으로 학습하고 있고요. 삼 교시에는 여러분들이 기말과제에 어떻게 응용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자료죠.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이탈리아 베네치아 수로가 텅 비어 있다. 그렇죠? 이탈리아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의 생명 감염자들이 그렇죠? 예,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두 개의 이미지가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삼 일 영상이고요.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 일 영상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어우, 매우 유명한 관광지죠. 곤돌라 또는 뭐 여러 소설, 다양한 르네상스, 이탈리아 베네치아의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삼 일에 촬영한, 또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 일 날 촬영한 위성사진인데 사진을 누가 제공했다고요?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 여러분들이 지금 학습하고 있는 스냅, 센티넬 이 호, 뭐 센티넬 일 호부터 센티넬 몇 호까지 있었나요? 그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그 데이터를 열어서 이렇게 뉴스 기사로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천십구 년에 동일한 사월 달에는 주변에 이렇게 선박들이 많이, 흰색의 점들이 선박인데 다양하게 이렇게 사람들도 실어 나르고 관광객도 오고 여기 호텔 뭐 어마어마한 관광지죠. 그래서 이 지역이 매우 활성화되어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전혀 뭐 한두 필수적인 선박만 이동하고 전혀 움직임이 없다.
이런 내용을 지금 뉴스 기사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운하에서 물고기도 보고 새로운 환경적 개선이 일어나서 뭐 돌고래도 나타나고 이 주변 지역이 매우 깨끗해졌다. 코로나의 역설, 생태계가 다시 살아나고 환경이 개선되고 있다. 이런 등등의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의 데이터를 여러분들도 실제로 다운받아서 분석해 볼 수 있겠죠? 한번 해볼까요? 코로나 십구의 영향으로 베네치아 지역의 선박이 급격히 줄어들고 활동이 어, 셧다운에 의해서 활동할 수 없는 내용을 지금 우리가 센티넬 이 호 자료를 가지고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스냅을 통해서 센티넬 이 호 자료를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자료와 이천이십 년 사월 팔일 자료를 분석해 보고자 하고 있고요. 자, 먼저 센티넬 자료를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자료로 데이터를 열었습니다. 열어서 알지비 합성한 이미지고요. 왼쪽에 내비게이션 이미지는 센티넬 이 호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자료의 전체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 전체 영상을 통해서 해당되는 박스 영역이 오른쪽에 있는 view 창에 나와 있는 영역이고요. 그 주변 지역도 우리가 이 view 창을 움직이면 다양한 지역들을 볼 수가 있죠. 어, 굉장히 큰 항만 또는 항구가 형성되어 있는 천혜의 관광자원이 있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아름다운 해상도시 베네치아가 되겠고요. 그 주변 지역으로는 농경지 또는 도시지역 또는 공항 등등 다양한 도로, 뭐 산악지역 이렇게 영상을 zoom in, zoom out 하면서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네, 보시는 데이터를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뭐 벡터, raster, optical 이런 기능에 의해서 우리가 자료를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 이 기능적인 요소들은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어, 실질적인 자료를 직접 가지고 분석해 봄으로써 재미있게 놀, 놀아볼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우리 subset 해보겠습니다. 해당되는 지역만 잘라보자라는 거고요. 데이터가 너무 넓은 영역의 데이터를 가지고 운행하려면 어, 여러 가지 필요 목적에 따라서 데이터를 자르는 과정이 되는데요. 자, 해당되는 이미지를 subset에서 열어서 그 지역만 설정을 해주고 또는 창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움직이면 내가 원하는 지역의 영역으로만 데이터를 어떻게 한다고요? 네, subset, 잘라낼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되는 영역만 데이터를 설정 영역으로 만들어주고 그 지역만 데이터를 자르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자, 여기 subset이라고 새롭게 만들어진 다섯 번째 밴드가 나오죠. 자, 얘를 열어주게 되면 이 영역에 있는 데이터만을 가지고서 우리가 처리를 할 수 있겠죠. 자, 동일하게 일 번 밴드부터 십이 번 밴드까지 각 파장대의 밴드들을 다시 알지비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해당되는 지역에 사, 삼, 이, red, green, blue 밴드로 할당을 해서 넣어줄 수도 있고요. 필요로 하다면 내가 다른 밴드를 클릭해서 그 밴드 영역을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지역의 영상으로부터 우리가 볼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먼저 subset에서 subset 한 이미지 영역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 영역을 좀 더 디테일하게 삼월 영상과 사월 영상을 비교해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창을 이용을 해서 두 개의 이미지를 horizontal 또는 버티컬하게 영상을 구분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구분해서 하나는 이천이십 년 사월 팔 일 영상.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실 수 있나요? 조금 더 어, 데이터가 그렇죠. 이제 좀 더 선명해지게 나왔죠. 자, 위에 이미지하고 아래 이미지를 잘 비교해 보시면 선박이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줄어든 상태에서 그 주변에 어떤 환경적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위성 영상을 살펴볼 수도 있겠고요. 자, 근적외선 영역의 밴드를 적용을 해서 오사삼 near 아이알 밴드를 이용을 했더니 농경지는 그렇죠, 붉은색, 베네치아 해당되는 지역의 해상 도시 주변에 식생이 분포하고 있는 지역들은 이렇게 붉은색 영역으로 우리가 색상 밴드를 다시 조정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이 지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아래 영상과 위의 영상을 보시면요. 자, 선박이 나타나는 특징들을 큰 선박, 작은 선박, 선박이 이동하는 궤적, 자, 이쪽 방향에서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선미, 선수가 어딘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아래 영상에서 보시면은 어, 여기 식생이 많이 활발하게 분포하고 있는 지역, 그렇지 않은 지역을 엔아이알 밴드 영상으로 비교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한편으로 이렇게 식생 이외에 선박의 흐름이라든지 또 실제 개수, 또 연안에 있어서의 다른 구조물들, 객체들, 이런 특징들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툴에 있어서의 몇 가지 기능들이 있고요. Optical에 가면 spectrum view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spectrum view는 어떤 목적으로 활용하는지 이미 학습이 되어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spectrum view를 통해서는 가로축이 뭔가요? 밴드들의 스펙트럼이 되겠습니다. 자, 밴드 wavelength를 통해서 내가 마우스를 가지고 어느 포인트들을 클릭하게 되면 Y축이 뭐라고 그랬죠? 네, 반사도라고 했습니다. 해당되는 픽셀 영역의 X축의 밴드들에 대한 파장대에 따라서 어느 어느 정도의 반사도 값을 갖는지를 collecting 할 수 있겠고요. 이 collecting 하는 과정에서 뭐 핀을 클릭하면 해당 지점의 포인트들을 데이터로 확보할 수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얻어진 정보를 통해 이 지역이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객체가 무엇인지 이렇게 이동하면서 보시면 알겠지만 해안선은 당연히 모래가 있을 거고 어, 농경지도 굉장히 다양한 패턴들이 있죠. 이러한 패턴들이 나타나는 지역, 객체들이 다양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들, 여기는 뭘까요? 습지, 연안 습지와 같은 그런 지역이 되겠는데, 어, 이 연안 습지에는 또 어떤 식생들이 분포하고 있을까요? 이 선박이 이동하면서 나타나는 이러한 지역들을 핀을 클릭해서, 여기 핀 플러스를 클릭해서 하나하나 눌러주고 그 눌러준 거에 의한 spectrum view를 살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베네치아 주변 지역에는 이와 같은 어, 습지지대가 있고 그 습지지대 주변에는 코로나십구에 의해서 수질이 깨끗해졌다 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 주변에 선박이 많이 다니다가 선박 물동량이 확 줄어들었더니 해양 연안에 돌고래라든지 새로운 동물들이, 해상 동물들이 나타나겠다 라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었다, 이런 내용이고요. 지금 핀을 하나하나 우리가 꽂아 이렇게 해당되는 지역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수집한 결과물들을 색상도 바꿔볼 수 있고 그 프로파일을 만들어서 그 데이터들을 해석해 보는 과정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수행 과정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수행해 보시고 그 결과물들을 비교해 보시면 아주 재밌는, 우리가 알고자 하는 어떤 미지의 물체에 대해서 그 특성이 무엇인지 스펙트럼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이 만들어진 결과물을 잘 여러분들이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탈리아 베네치아에 대해서 센티넬 이에이호를 가지고 분석하는 과정 다시 한번 재밌게 살펴보겠습니다. 센티넬 이 호의 이천십구 년 몇 월 자료인가요? 십일월 십일 자료이죠. 네, 데이터를 열어보도록 하겠고요. 센티넬 이에이호의 이탈리아 베네치아 자료를 알지비로 열었고 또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자료, 이천이십 년 사월 팔일 자료 이렇게 데이터를 수집하고요. 그 수집한 자료 하나하나를 살펴보고 그 살펴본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내비게이션에 보면 우리가 보고자 하는 이탈리아 베네치아 지역의, 그렇죠? 예, 데이터를 어떻게 했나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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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삼 번, 사 번 데이터를 버티컬 또는 horizontal 수평으로 세 개의 데이터를 열어서 그 데이터들을 하나로 링크를 해서 그 링크된 영역들이 어떻게 보이는지 zoom in 또는 줌 아웃 하면서 수평적으로도 볼 수 있고요. 수직적으로도 볼 수 있고요. 각각의 이미지를 이와 같이 격자 형태로 분할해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 재밌는 어떤 특정한 지역 주변에 보시는 것처럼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기 전과 발생한 이후의 영상을 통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은 자, 이천이십 년 삼월과 사월 영상인데요. 그 영상을 통해서 항만 주변 활동이 현격히 이렇게 줄어들었음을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 밴드들 중에 우리가 어, 다양한 밴드의 조합을 통해서 해당되는 지역의 환경적인 변화라든지 특성 등을 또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맨 마지막 네 번째 있는 거는 Hue 에스에이치브이 이미지를 만들어서 각각의 시점의 데이터가 어떤 경향으로 해석이 되는지 살펴본 거고요. 보시면 그 결과물들의 특성에 따라서 우리가 해당 지역의 여러 가지 공간적인 데이터 특성들을 시간적인 변화와 또 공간적인 변화의 차이로 스냅을 이용해서 분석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데이터 사이즈가 커서 어, 온전하게 해상도가 높은 이미지로 변화가 되지는 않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subset을 통해 이와 같이 서로 다른 시점의 데이터를 다시 어, processing하고 그 processing한 결과물을 통해서 해당 지역의 다음 단계의 레벨로 자료 처리를 해나갈 수 있겠습니다. 일 차적인 센티넬 이 호 이탈리아 베네치아 데이터를 비교해보는 과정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